그렇지.
그래 빠졌어요. 튕겨내기 빠졌고 진입할게 한번. 아나 반피, 아나 짤. 뒤로 뺄게요 저.
좋았다잉.
어쩌면 제가 먹을게요. 하필 먹어주세요.
브리핑 좋아요.
진입함. 나노 빨리 채워서 해저드한테 줘.
나이스.
안 줘도 되겠다.
헤드 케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나님 thank you.
오케이. 이러면 해저드 도와줄게요.
아이고.
동검 있어.
아이고. 좋아, 잘하는데.
오, 아이고.
잠깐만.
벤처 말고 공 다 있, 젠이 다 있어요 지금.
이거 흘릴 수 있어? 흘릴 수 있어? 아까리 흘렸다 가자.
아, 나 흘릴 수 있어요. 흘릴 수 있어, 나 흘릴 수 있어.
됐어, 됐어. 이러면 됐어. 나노겐 빠졌고.
어.
용검은 있어.
벤처 파볼게요.
용검은 있어.
벤처 이쪽.
벤처 one. Nice.
야, 이거 컷, 진짜.
땅굴 없어요.
우리 하나 괜찮나?
땅굴 6초.
아나 one?
어.
아나 one인디?
어.
벤처 좋아 갈아놓고.
호그부터 볼게요.
오케이, 확인, 확인.
오고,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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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까비. 나이스.
오, 컷.
겐지 좋아 달아놨고.
거점 제가 먹을게요. 앞으로 가주세요.
좀 거점 비빕니다.
하나 개피, 하나 이거 갇혔, 아니다, 안 갇혔나?
그러면 얘 못 빠졌지?
안 갇혔다, 안 갇혔다.
밑에 있다, 겐지 형.
못 온다, 못 온다.
하나 잘랐고.
못 와, 못 와.
나이스.
나이스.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은 그냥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가 내 말하지 내 당근을 돌려줘.
사실 방금 랩 같은 게 들렸던 것 같은데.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은 그냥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가 내 말했지 내 당근을 돌려줘.
네, 화이팅. 이거 겠지?
그래 빠졌나?
우리 아나 느려요. 괜찮아요.
한 번 더 잡았어요.
호그 두들겨 팼는데.
어? 맥 baiting 해볼까?
캐서디 one인데? 캐서디 one인디? 나이스고.
얘들 잡았어요.
키리코 잡았는디?
나이스.
겐지 one인디? 아, 아깝다. 바로 이거 쓱싹 하면 돼요.
바로 잡죠 이거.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안 괜찮아.
까비. 할만해, 할만해. 보여줘. 루시우, 키리코는 겐지 혼자서 잡을 수 있잖아요.
금방 가.
나이스.
오, 진짜 이거? 오, good.
괜찮아요.
할만해. 다 딸피야, 다 딸피.
이거 하고 나 뽕줘, 나 뽕줘, 나 뽕줘, 나 뽕줘봐.
오케이, 오케이. 뽕 줘봐, 겐지 뽕 줘봐.
겐지 뺐고.
오케이.
벤처 개피.
좋았고, 좋았고.
벤처 짤.
둠피 있고. 오케이, 포기했고. 이제 루시우 하나 오고.
루시우부터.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판, 다음
그 다음에, 다음.
올 것 같은데?
판.
안 오네.
다음
키리 짤.
오케이, 오케이.
키리코, 다음.
다음 겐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음.
저 이제 스킬 없어서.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다음. 아, 우리 하나 언제 죽었냐?
쓰고.
왜 여기 유령돼서 떠있냐, 이거?
인간 할아버지 찾으러 갔어요.
오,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은 그냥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가 내 말했지 내 당근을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laughs>
구독자 1500명 감사합니다.